복음으로 한국교회와 세계교회를 섬기는 대학 칼빈대학교 황건영 총장입니다. 21세기 세계가 우리 대한민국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K-팝, K-드라마, K-무비를 넘어 K-뷰티, K-퓨처, K-컬처 등 지금 세계는 젊은이들뿐만 아니라 모든 세대가 한국 문화에 열광하고 있습니다. 저는 총장의 직무를 맡은 후 세계는 왜 이 작은 대한민국과 K-컬처에 열광하는 것일까? 그 힘은 과연 어디에 있는 것일까? 그 이유를 품고 기도하던 중 하나님께서 우리나라와 칼빈대학교에 주신 글로벌 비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 비전을 깨닫고 곧바로 일어나 구두를 운동화로 바꿔 신었습니다. 그리고 세계 각국의 대학을 뛰어다니며 그 비전을 선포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응답처럼 세계의 대학들과 준비된 차세대 리더들은 우리 칼빈대학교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선포된 비전을 듣고 우리 칼빈대학교에 찾아온 외국 유학생들은 지난 2022년 아주 작은 소수에서 2024년 2학기에는 2천여 명의 외국인 유학생들이 공부하는 강소대학으로서의 규모와 경쟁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물론 저는 오래전부터 우리 대학이 세계화를 위해 유엔과 연계할 것을 꿈꾸며 준비하면서 정말 성실하게 관계를 맺어왔습니다. 그 신뢰를 바탕으로 우리나라 신학대학 가운데 두 번째로 유엔 Academic Impact 인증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매월 유엔 국제기구들과 함께 커리큘럼을 공유하며 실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칼빈대학교에서 공부한 외국인 유학생들 가운데 유엔에서 제공하는 프로그램에 참여한 학생들에게 유엔이 발급하는 수료증을 수여받게 되었습니다. 우리 칼빈대학교 졸업생들은 유엔에서 인증하는 자격을 가지고 글로벌 환경에서 더 많은 기회를 얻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칼빈대학교가 무엇보다도 중요하게 여기고 강조하는 하나님의 비전이 또 하나 있습니다. 우리 칼빈대학교는 그 비전을 이루기 위해 외국인 유학생들에게 개혁신앙을 바탕으로 한 성경적 세계관과 현장에 적합한 실무 역량을 교육하고 훈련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훈련받은 졸업생들은 성경적 세계관으로 무장된 리더들로 자신의 나라를 이끄는 현장에 능통한 실력과 국제적인 안목을 갖춘 지도자가 될 것입니다. 그렇게 배출된 각국의 인재들과 칼빈대학교가 함께 하나님 나라 확장에 필요한 든든한 리더십의 연결고리를 만드는 것, 그것이 우리 칼빈대학교가 꿈꾸는 글로벌 비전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저는 우리 재학생들의 글로벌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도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아낌없이 예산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 일환으로 우리 칼빈대학교는 지난 7월 1일부터 12일까지 교수, 직원, 학생으로 구성된 국제 유엔 연수단을 조직하여 유엔 프로그램에 함께 참여하였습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한국대학 최초로 한반도 평화와 관련된 유엔 SDGs라고 Sustain Development Goals라고 하는 국제 포럼을 유엔에 속해 있는 유엔 평화 유지군과 함께 주관하였습니다. 저는 이번 연수 일정 동안 하나님께서 칼빈대학교와 우리 학생들을 통해 주실 글로벌 비전을 좀 더 선명하게 확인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첫째, 이번 프로그램 주관으로 명실공히 칼빈대학교는 유엔에서 세계와 함께 어깨를 나란히 하고 활동하는 국제적인 대학으로서의 위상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둘째, 이번 프로그램에 참여한 우리 학생들은 이번 경험을 통해 세계를 향해 더 넘고 더 멀리 볼 수 있는 힘을 갖게 될 것입니다. 셋째, 유엔 방문은 우리 대학이 글로벌 칼빈으로 비상하는 원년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칼빈대학교가 국제적인 대학으로 우뚝 서는 것은 세계 선교를 향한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어가는 과정이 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 칼빈대학교는 우물을 벗어나 대해를 향해, 경기도 용인시를 넘어 세계를 향해 더 넓은 곳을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가 되어 하나님의 비전에 집중할 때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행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먼저 앞장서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함께 믿음을 가지고 글로벌 비전을 향해 힘차게 전진합시다. 감사합니다.